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버츄얼 게임 부장 소라카리입니다. 자, 오늘 현재 12월 28일 저녁 11시 한 20분경인데 이번에 한글판이 이나즈마 11 맞아요.
오, 로고가 한글로 보여.
이나즈마 11 영웅들의 빅토리 로드 완전 한글판이 이번에 정식 배포, 정확하게 말하면 유저 패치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오.
지금 보면은 이제 기술 이름 같은 게 한국어로 정확하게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지금 현재 보이는 이 웹사이트는 이제 한글 패치 배포 사이트입니다.
개호평?
이거는 영상 하단에 링크를 적어둘 테니까 그쪽에서 확인하시면 되겠고, 일단은 청동중학교 축구부 전설 그로부터 25년 이런 것도 번역 되게 잘 해주셨네요. 무엇보다 이거 봤을 때 이 기술 글자 퀄리티가 되게 좋아가지고 망토가 지금 펭귄 더 퍼레이드 쓰고 있는데 아무튼 되게 보기 좋네요. 자, 로고도 있고, 맞아요.
사이트 퀄리티 지린다.
이제 이나즈마 11 갤러리 지정, 비공식 한글 패치, 100% 비공식 한글화, 필살기 스토리, UI, 시스템, 이나즈마 11 시리즈 최초의 완전 한글화, 출력 테스트용 기계 번역 텍스트는 손번역으로 교체되었습니다.
이미지 메뉴도 전부 한글로 나온다.
캐릭터의 이름은 원어, 일본어로 표기 출력됩니다. 필살기 텍스트의 스타일 재현을 위해 AI 생성형 이미지가 일부 사용되었습니다. 그 외 모든 이미지와 텍스트는 수작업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주의사항! 본 프로젝트는 비영리 팬 프로젝트로 어떤 수익도 창출하지 않습니다. 이나즈마 11의 상표권과 모든 권리는 레벨5에게 있습니다. 한글 패치 파일의 게임 파일은 포함되어 있지 않으며 스팀 페이지를 통해 구매해주세요. 한글 패치 파일을 수정하여 배포할 계획이 있다면 먼저 패치팀에게 연락을 해주세요. 일단 여러분 가능하면이 아니에요. 게임 절대로 복돌로 하지 마시고 정식 버전 스팀에서 구매할 수 있으니까 구매해서 해주시길 바라면서, 스위치판 현재 이런 식으로 배포해주는 한글 패치는 only 스팀이라는 거 절대 다른 플랫폼에서 한글화가 가능하다는 거는 여러분이 복도를 하고 있다는 거니까 제 방송에서는 언급하지 마시고 절대로 언급하지 마시고, 아무튼 이나즈마 11 영웅들의 빅토리 로드, 축구가 없는 세상을 바라는 소년 사사미 운메이, 아무튼 이런 식으로 돼 있으니까, 자, 이런 거 스토리도 정말 한글 번역 잘 돼 있고, 한글 패치 해주신 분들 이제 총괄 발안 이제 한글화 번역기어, 이제 번역기어 같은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그러면은 이제 한번 실제로 다운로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위치 유저는 옵니다. 유.
일단 다운로드 한번 해보고, 뭐냐 그거 하지 말고 스포하지 말고, 압축 풀고, 자, 이렇게 해서 파일 얘 이렇게 빼서 해주고 나서 이거니까 이거를 파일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여기서 이렇게 돼 있는데, 아, 이번 거는 좀 특이하네요. 여태까지 하던 패치 방식이랑은 조금 다르게 이거 패치를 직접 눌러야 하는 걸로 보이네요. 그래서 패치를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되는데, 어디 보자. 한글 패치 완전판 경로가 자동으로 선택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경로가 자동으로 선택되지 않았을 경우 경로 직접 선택 버튼을 눌러 이나즈마 11의 데이터 폴더를 지정해 주세요. 게임 경로를 찾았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정상적으로 표시되면 다운로드 및 패치 적용 버튼을 누르고 완료될 때까지 기다립니다. 게임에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 스팀에서 무결성 검사를 진행해주세요. 게임에서 일본어로 설정되어야 한국어가 적용됩니다. 디스크에 남은 용량이 2기가 이상 있어야 합니다. 기타 주의사항은 동봉된 뭐 아무튼 이거를 참고해주세요 라고 돼 있는데, 게임 경로를 저 같은 경우는 바로 찾았다고 뜨는데, 보통 게임 경로 뭐 크게 안 건드렸다면은 뭐 이쪽에 있으니까 이제 본인 스팀 라이브러리, 자 스팀 라이브러리, 스팀 이제 앱 여기서 common 폴더, 이나즈마 11 게임 폴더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데이터 폴더 들어가면 된다고 하니까 여기서 한번 적용을 해서, 오류 뜨는 이유가 그거네요.
물음표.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한글 패치를 하고 있대요. 네,
아.
너무 많은 사람들이 파일을 다운로드 받고 있습니다. 네,
대기자 많다. 아.
대기자가 많다는,
내가 운이 좋았구나. 디디글. 시겁했다 키키키요.
네,
그렇구나. 2단계 오류? 새벽 해야 하나?
대기자가 많아가지고 생기는 오류라고 하네요. 아니 이게 문제가 아니고, 아니 이거 지금 다운로드 서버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다운로드가 안 된대요.
설마 일본 사람 방해 공작?
다운로드 서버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이게 뭐야? 이거를 복사 붙여넣기 해보라고? 아, 이거에서 다운로드 하는 거야? 그냥 이거 다운로드하면 되는 거야?
저기 구글 드라이브 주소 복사해서 다운받는 중.
아, <laughs> 이것도 가능해? 이것도 가능하네?
키키키요.
뭐야, 이것도 가능하네?
물량전의 증거네.
저런. 이거는 자동으로 복사 붙여넣기까지 다 해주는 거고, 이건 수동으로 다운로드하는 거지? 잠깐 방식.
저렇게도 되는 거였구나 키키요. 오, 저런 방법이.
오, 저런 방법이. 여러분, 이거를 누르면은, 그러니까 이거를 누르면은 자동으로 다운로드가 되는데, 안 되는 경우 여기 이제 아래 보면은 여기 구글 드라이브 주소가 나와 있습니다. 이거 누르면은 나오는 여기서도 다운로드가 가능하다는 점.
이유는 그런 듯.
아마 참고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서 다운로드 한 거를 그러면 압축 풀고 우리는 늘 한글 패치 원래 하던 방식처럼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 해서 여기서 로컬 파일 탐색 데이터에서 붙여넣기를 해주면은 네, 끝났습니다. 한글 패치. 이러면 한글 패치 끝났고 잘 출력되는지 확인해보죠.
稲妻イレブン。
자, 이나즈마 11 레벨 5.
되나?
오, 와우, 야우.
되려나?
되네.
된다.
된다.
Good 키키키윽.
오, 한글 패치다.
와 깔끔하다.
야, 로고도 깔끔하다. 오, 야, 로고까지 아니 싹 다 그냥 한글 패치가 아주 잘 돼 있는데요? 자, 일단 볼까요? 여기는 뭐 평소 보는 거랑 뭐 크게 다른 거 없진 않고 아마 본다면 실제로 경기를 한번 해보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은데 그러네. 한번 한글 제대로 출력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まもなく注目の試合の幕開けだ。
오,
간단하게 양악을 하며.
야, 잠깐 영린덩크, 야 잠깐만, 야 얘네들 너무 센데?
와.
야 잠깐만, 비비배틀 이거, 야 비비배틀 이거 밸런스 안 맞는데?
하신들 일부 폰트 다른 부분도 정성스럽게 다듬었더라고요.
手強い敵を相手にどう対抗するのか、まさに Dead or Alive な戦い。
아 진짜?
一瞬たりとも見逃すな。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イエーイ、運命のキックオフだ。
行くぜ。
와 번역 처리 되게 good.
오, 더 맥트릭스. 오!
おっと、思うように突破できない。
한글 출력된다.
와.
ヘイヘイヘイ、序盤から激しい攻防だ。
자, 신도
アインザッツ。
아인자츠.
なんだ。
이야, 아인자츠 한글이야.
うまく守った。
지렸다.
任せて見せてもらうよ。
와, 아인자츠가 한글이야.
隙を突かれてしまったぞ。
아우야. 일단 신도가 한번 뺐고.
이거 택틱스도 다 적용돼 있네요.
進藤一撃に勝利した。
아인자츠를 위한 신도를 뽑아야 하는데.
이야, 택틱스 사이드라인 스피어까지. 자, 치르기한테 패스를 해준다.
와.
아, 잠깐만. 오, 롤링 슬라이드.
ローリング。
うむ、これは油断したか。
강자봉인. 오, 열혈 오버드라이브. 각성 파워.
遅いですね。放っている。
보여줘 나고야야.
각성 파워까지. 뭐았나?
見えました。
우와, 블록 서커스가 이겼어.
ブロックサーカス。
블록 서커스. 이야, 한글 패치 잘 돼있는데.
ボールを奪われた。
자, 그러면은 츠루기 가라.
剣。
바이시클 소드.
ここでロングシュート。
한글 패치 잘 돼있다. 이야, 바이시클 소드. 호호, 시센도.
主戦度、ゴールを守った。
여기서 보니까 색다른데? BB에서 보니까.
痛恨のパスミスだ。
자, 테마 가자. 솔 페가서스.
サブ発動だ。
야, 페가서스 소울인가? 포커스를 해. 우와, 뺏겼다.
読まれていたか。
포커스, 포커스. 텐션 획득. 아, 와, 잠깐만. 맥트릭스가 이겼어.
読まれていたか。
오, 엘레멘탈 엑셀.
おお、すごいエネルギーだ。
엘레멘탈 엑셀이라?
ここは損した。
止められるかしら。
가자!
見せてあげる。
오, 뷰티풀 후브까지.
ビューティフル。
한글 출력 아주 잘 되고 있어.
見事なプレーだ。
자, 마타타기 가라 베이베.
ここで決めるか。
블랙던. 오, 블랙돈이 블랙던으로 번역이 되는구나.
氷結の舞。
빙결의 춤. 폰트가 조금 큰 감이 없진 않는데 그래도 괜찮네요.
必殺 技でしっかり防いだ。うわお、少し 焦りすぎ たか。
한글로 바뀌니까 조금 커졌다 폰트가. 엔터테이너? 오, 키소시 엔터테이너 켰어.
発動。試合は激しさを増していく。
자, 우리도 가자고. 그렇다면
かわしたぞ。
솔! 송골매 하야부사.
マーベラス、獣が姿を現したぞ。
핫! 변신! 송골매 글라이드 하야부사 글라이도.
またここで決めるか。
오,
見事な一撃。
나이스.
いい流れ のままキックオフだ。
전반까지만 딱 하면 되겠는데? 아이야.
ワオ、強引なタッ クルだ。
슈퍼 배리어.
喧嘩売ってんすか。
달려!
ボールキープ力だ。
喧嘩売ってんすか。
여기서 어머나? 오라오라 패기. 이겼다. 오라!
よく相手をかわした。
나이스.
喧嘩売ってんすか。
잠깐만. 댄싱 터틀. 우와!
おっと、思う ように突破できない。
기술 한글 번역 잘 돼있네.
少し熱くなりすぎたか。
파울.
さあフリーキック、流れが変わるか。
오. 자, 이제 전반 마지막.
瞬 き切り込んだ。攻 める場面を変えてきたぞ。
가능하면 기술 하나 더 쓰고 싶은데.
ワオ、ここでシュー トだ。
한글 들어왔네요. 너무 좋다.
1 点差のままハーフタイムに突入。
아우, 야, 없다. 내려 하프타임.
後半どんな作戦を持ってくるか注目したいところだ。 選手を入れ替えるようだ。
일단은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고, 이게 잘 됐네. 자, 일단 이렇게 한글 출력이 잘 되는지 일단은 잠깐 확인해 봤는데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이 정도면 굉장히 만족스러워가지고 아마 여러분들도 게임을 하면서 아마 큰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만약에 하시다가 뭐 문제 있으시면은 한글 패치에 관련된 질문 있으시면은 그거는 우리 이제 한글 패치 제작하시는 분들에게 물어보시면 될 것 같고, 뭐 하시다가 이상한 점 같은 것도 발견하시면은 한글 패치 만들어주신 분들에게 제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이제 영상 녹화는 여기서 마무리하면서 저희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소바 바이바이 です.